아, 인사드립니다. 저는 어, 오늘 발표하게 된 어, 국제미래학회 홍보위원장 겸 어, 미, 어, 미래전략정책연구원 원장 박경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제가 오늘 여러분께 보고드릴 거는 어, 대한민국의 미래 직업, 사라지는 직업과 어, 미래 탄생하는 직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여러분께 보고를 어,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어, 구공무원 시험 공채 결과가 접수 결과가 나왔는데 사천백 명 모집에 이십이만 명이 지원해가지고 오십, 경쟁률이 오십사 대 일입니다. 그리고 그중에는 또 특히, 어, 가장 심한, 경쟁이 심한 분야는, 어, 일반 행정 분야가, 어, 사백육 대 일입니다. 그렇게 우리 젊은이들이 공무원에 그렇게 목을 메고 있고, 국내 십 대 대기업의 평균 경쟁률은, 어, 평균 근속연수는 구 점 팔 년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 젊은이들이, 어, 십 대 대기업에 입사하고자 목을 메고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작년에 가장 유행했던 단어가, 어, 언론에 많이 나왔던 게 있죠. 칠포 세대. 또, 또 있죠. 헬조선. 그들이 외치는 게, 우리의 미래 세대들이 외치는 게 칠포 세대하고 헬조선입니다. 도저히 해도 해도 안 되니까 칠포를 스스로 칠포라고 그러고 헬조선을 해, 해야 된다고 외치고 있습니다. 그거는 우리가, 어, 정부나 국가나 또 우리, 어, 기성세대들이 그들에게 비전을 심어주지 못하고 그들에게 일자리를 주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있다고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많은 직업이 있습니다. 우리가 대부분 다 아는 직업인데 이 직업은 과연 미래에도 있을까요? 있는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에는 현재 직업이 만 천 사오백 개 정도 되고 미국에는 삼만 개, 일본에는 이만 삼천 개 정도가 있습니다. 이런 직업들이 과연 십 년 뒤에도 있을까 하는 겁니다. 미국 정부는 공식적으로 십 년 뒤에는 보기 힘들 것 이렇게 발표했고, 어, 맥킨지도 대부, 맥킨지도 대부분의 일자리는 인터넷 등 신기술에 의해서 사라진다라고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끝난 다보스 포럼 이공일육 다보스 포럼에서도, 어, 미래 고용 보고에서 미래 보, 어, 미래 고용 보고서에서 발표를 했죠. 어, 제사 차 산업혁명, 제사 차 산업혁명에 의해서 지금 직업은 오 년 내 일자리 칠백만 개가 사라진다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렇죠. 옥스퍼드 대학도 논문을 통해서 십 년에 사라질 일자리, 어, 칠백이 종 업종을 조사했는데 그중에 사십칠 퍼센트가 사라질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세계적인 미래학자 토마스 프레이는 어, 파괴적인 기술, 향후 십 년 뒤에 세상을 뒤바꿀, 지금부터 뒤바꿀 이 파괴적인 기술에 의해서 어, 이런 수많은 일자리가 사라진다라고 대표적인 일자리 공식적으로 백 개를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대표 일자리 백 개. 근데 여기 보시면 우리가 다 아는 겁니다. 기자, 의사, 영양사, 또 에너지 기획사, 약사, 소매점, 대리운전, 우편, 아, 운전기사, 교통경찰, 대부분이 다 새로운 기술, 파괴적인 기술에 의해서 이런 직업 사라진다라고 공식적으로 이 시대에 딱 올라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 이런 왜 직업이 사라지고 왜 탄생하는가? 그거는 새로운 기술, 파괴적인 기술에 의해서 과거의 직업은 사라지고 새로운 직업은 지속적으로 탄생한다라고, 어, 어, 발표되고 있습니다. 이것처럼 그러니까 우리는, 어, 자라는 미래 세대에게는 새로운 기술을 익혀줘가지고 그들이 새로운 직업을 가질 수 있도록, 어, 비전을 줘야 되고 안내해줘야 되고, 또, 어, 은퇴하는 세대에게는 은퇴 없는 백 세 시대에 은퇴 없이 계속 일할 수 있는 그런 일자리를 줘야, 줘야 되겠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십 년 후 일자리 육십 퍼센트는 아직 탄생하지도 않았다라고 했습니다. 지금 십 년 뒤 일자리의 육십 퍼센트는 아직 누구도 모르는 거예요. 왜 아직 탄생하지 않았으니까. 그러니까 지금부터 누군가가 미래 기술, 미래 산업을 알고 아 이런 게 뜨겠다 하면은 그 일자리를 만들어낸 사람이 그 사람이 그 일자리에 어 뭐라고 그러나 선두자가, 선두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토마스 프레이는 그런 미래 세대를 새로운, 새롭게 준비시켜라. 과거의 일자리가 아니라 미래 새로운 일자리로 준비시켜라고 말했습니다. 과연, 어, 미래는 어떤 직업이 뜰까? 그런 미래 기술이 미래 크게 뜨는 기술을 알고 그런 미래 산업을 알고 미래 산업을 알게 되면 당연히 미래에 뜨는 산업을 우리가 예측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미래 파괴적인 기술, 세상을 뒤바꿀 파괴적인 기술, 어, 쓰리디 프린터, 드론, 로봇, 무인자동차, 어, 데이터, 이런 파괴적인 기술에 의해서 새로운 무수히 많은 직업이 탄생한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 쓰리디 프린터 한 가지만 보면은 쓰리디 프린터는 쓰리디 프린터 디자이너, 설계, 어, 디자이너 해야 되니까 그 설계도, 그리고 앱 개발, 또 가장 중요한 소재 전문가, 잉크 개발자, 또 패션, 미래에는 쓰리디 프린터로 옷을 다 찍어 입으니까 패션 디자이너, 또 미래에는 음식을 다 프린트해서 먹습니다. 집에서. 그러니까 쓰리디 프린터 등 이런 새로운 직업이 지금 없는 새로운 직업이 앞으로 오 년, 십 년 내에 뜬다. 우리 앞에 다 대부분 이런 직업을 갖게 될 것이라는 거죠. 나머지 드론, 데이터, 무인자동차, 로봇도 다 마찬가지고요. 근데, 어, 이런 새로운 기술뿐만이 아니고 새로운 사회구조 변화에 따라서도 어, 기존 직업은 소멸하게 되고 또 새로운 직업이 탄생한다라는 거죠. 우리가 고령화를 보면은 전 세계적으로 고령화가 심해지고 있는데 고령화를 보면은 여기 무수히 많은 직업이 새롭게 탄생할 겁니다. 생애 전주기 전문가, 또 경력 전환 전문가라든가 또 임종 설계사, 웰다잉. 지금은 웰빙이 아니고 앞으로는 웰다잉이죠. 임종 설계사, 또 건강 내비게이터, 노화 전문가, 이런 새로운 직업이 크게 뜰 것이고, 은퇴가 지속적으로 늘어남에 따라서 은퇴 전문가, 헤드헌터라든가 어, 경력 전환 매니저라든가 또 도시 농업 전문가라든가 이런 직업이 지속적으로 크게 뜰 것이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일자리가 변합니다. 지금까지는 공무원이나 대기업 위주에서 앞으로는 어, 일 인 기업, 창업, 창직으로 하기 때문에 어, 창업 전문가, 창직 전문가, 또 미래를 안내해주는 미래 가이드, 또 협동조합, 이런 직업이 크게 부상한다는 겁니다. 어, 세계 미래학자들의 미래 전문가들의 모임인 밀레니엄 프로젝트가 미래 직업이라고 공식적으로 미래 앞으로 십 년 뒤에 크게 뜬다라고 하고 발표한 게 이게 오십오 가지가 있습니다. 각 분야별로 뭐 아이티 분야, 금융로봇 분야도 있고 의료복지, 또 문화예술 생활여가 분야, 이 여섯 가지 분야에 지금은 없지만 앞으로 십 년 뒤까지는 크게 뜬다. 두루두루 널리 우리 옆에 올 이런 미래 직업들을 이게 소개해 놨습니다. 이건 이제 책자를 보시면은 대한민국 미래에서 보고서에 보시면은 좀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그 책자를 보시면 좋겠고요. 특히나 우리, 우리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특수한 경우에 있잖아요. 앞으로 우리는 통일 한국에 대비해서 통일 전문가를 많이 양성을 해야 되겠다. 통일 전문가. 거기에는 이제 통일, 어, 북한 여행을 가이드, 우리 여행이 상당히 일반적인 북한 여행 가이드, 특히나 또 우리는 디엠제트라는 게 있기 때문에 디엠제트의 어, 생태환경 조사라든가 어, 디엠제트 뭐 가이드라든가 디엠제트 관리자 같은 이런 우리만의 이런 직업이 필요하겠고, 또 하나는 통일 한국에 대비해서 남과 북이 칠십 년 동안 갈라져 있었는데 그들을 합쳐줄 결혼, 남북 결혼 상담 전문가가 앞으로 또 크게 뜰 직업이라고 어, 제가 이제 어, 제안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어, 지금 헬조선하고 외치는 이들에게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거는 미래 비전을 보여주고 또 미래 기술과 미래 뜨는 산업을 그들한테 알려줘가지고 스스로 이런 직업을 스스로 준비하라. 아니면은 우리 국가나 정부 또 기관들이 미래 연구를 해가지고 미래 발굴 직업을 발굴해가지고 어, 헬조선을 외치는 어, 미래 세대들하고 또 어, 백 세 시대를 사는 베이비 부머 어, 세대들한테 미래 직업을 지속적으로 교육하고 또 홍보해가지고 그들이 미래를 크게 가질 수 있도록 큰 비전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가 할 일이 그거라고 생각합니다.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